나무 한 그루를 심었더니 사과가 열리고 파랑새가 놀러오고 컵케이크도 열렸네. 꿀벌들 집도 됐어요. 안녕하세요. 맛있는만들기얌입니다. 오늘은 나무를 만들어 볼게요. 나만의 나무를 직접 그리고 싶은 친구들은 빈 나무에 그려줘도 좋아요. 모두 그렸으면 나무를 하나씩 오려주세요. 도안에는 4종류의 나무가 그려져 있는데 나무가 세워지게 만들려면 적어도 나무 그림 3장은 붙여야 돼요. 3장을 붙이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친구들이 직접 그린 나무나 도안을 더 출력해서 풍성한 나무를 만들 수도 있어요. 먼저 나무들을 반으로 접어주고 한쪽 면에 풀을 바르고 하나씩 포개서 붙여주세요. 마지막 면에도 풀을 발라 뒷장을 펼쳐서 붙여줍니다. 나무를 반으로 펼쳐서 기둥 아래 선까지만 가운데를 잘라주세요. 옆면을 펼쳐서 기둥 아래 선까지만 가운데를 다시 잘라주고요. 자른 곳을 하나씩 앞으로 접어주세요. 네 군데를 모두 접으면 나무가 세워져요. 나무야, 고마워. 무럭무럭 잘 자라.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